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갈망하오니 경건한 삶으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듯이 사랑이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약의 언약 백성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신 주님을 버리고 마시지 못할 웅덩이를 샘으로 삼는 악행을 저지른 것과 같이 오늘날도 많은 인생들이 목마름에 기갈하면서도 생수의 근원이 되신 주님을 찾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이 아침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순종하고 갈망하오니 주님께서 말씀하셔 주셨듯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여 주셨고 주님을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그 말씀 의지하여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에게 생수의 근원이 되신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의 말씀, 개역 개정으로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아멘. 은혜의 목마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사막을 지나는 나그네가 큰 위기를 만났습니다. 사막에서 위기라는 것은 바로 마실 물이 떨어진 것입니다. 나그네 눈에는 오직 우물만 보였고 저만치의 우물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뛰어가서 급히 두레박을 내려서 물을 끌어올렸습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묵직한 것이 두레박에 올라왔습니다. 그 두레박에 올라온 것은 커다란 금덩이 하나였습니다. 그때 긴 수염을 가진 할아버지가 나타났습니다. 이건 만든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내가 찾는 게 이것이냐? 마치 우리나라의 금도끼, 은도끼의 얘기와 같죠. 내가 찾는 것이 이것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나그네는 아닙니다. 그래서 나그네는 다시 두레박을 내렸습니다. 이번에도 묵직한 것이 담겨져 올라왔습니다. 보았더니 이번에는 같은 크기의 은덩이였습니다. 그 산신령 같은 할아버지가 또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내가 찾는 것이냐? 아닙니다. 세 번째는 두레박을 내려서 올렸는데 이번에는 맑은 시냇물이 담겨 올려왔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물으려고 하니까 나그네가 묻기도 전에 제가 찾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고 벌컥벌컥 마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커다란 금덩이나 은덩이는 참 가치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아마도 제일 가치 있는 것으로 따지자면은 우리 인생에서 금덩이겠죠. 금덩이가 있으면은 많은 어, 금화를, 재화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막에서는 오직 그 목마름을 해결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살 수 없는 것이죠. 물을 선택하는 어, 사람이 바로 생명, 바로 생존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평상시 어디 가나 물을 마실 수 있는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금덩이를 찾겠지만은 절박한 상황 속에서는 그 사막 가운데서는 금덩이도 필요 없고 오직 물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성경이 이와 똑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목마름, 바로 은혜의 목마름 속에 필요한 것은 주님이 주시는 생수의 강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읽은 이 요한복음 사 장의 이야기는 우물가의 여인과 예수님과의 만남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한낮에 우물을 뚫어 물을, 우물가에 물을 뚫어 왔습니다. 대부분의 여인들이, 동네 여인들이 해가 뜨기 전에 또 해가 어, 떠서 뜨거워지기 전에 어, 오전 아홉 시나 열 시 이전에 모두 다 물을 길러 갑니다. 어, 그리고 해가 떨어질 역에 해가 저만치 뉘엿뉘엿 할 때에 또 우물가에 모여서 우물을 떠가는데, 한낮에 해가 중천에 떠 있을 때 이글이글 할 때에 그때 물을 뚫어 나오는 여인들은 없는데 이 여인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그 한낮에 물을 뚫어 나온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었고 예수님은 그녀에게 물을 달라고 하였습니다. 이 여인은 인생의 목마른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남편을 다섯이나 두었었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자도 자기의 남편은 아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물을 달라고 하셨지만은 정작 인생에 있어서 목마름을 가졌던 사람은 바로 이 우물가에 서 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목이 마른 인생이었고 누구에게도 마음을 줄 수 없는 사람이었고 무엇으로도 목마름을 채울 수 없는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물을 마시게 됩니다. 그 해갈의 은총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해결이 되었고 이 요한복음 사 장의 말미에 가면은 이 여인은 기뻐 뛰어서 그 물동이를 내던지고 동네로 뛰어들어가 바로 선지자가 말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기쁨으로 그 동네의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내면에 목마름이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채워지지 않는 근원적인 갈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목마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나의 목마름을 인정해야 됩니다. 난 아무 필요도 없습니다. 난 괜찮습니다. 하는 것은 바로 영적인 교만이고, 무엇보다도 이 목마름을 내가 먼저 인정하고 나의 이 영적인 해갈을 찾기 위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은 어설픈 해갈을 하려고 세상에서 금은 보화 같이 세상에 주는 즐거움을 찾지만 그런 어설픈 해갈보다 중요한 것은 정직하게 나의 목마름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의 기간 가운데 나의 내면이 주님 앞에 더 정직하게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심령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안에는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인생의 목마름이 있습니다. 누구도 알지 못하는 목마름이며 또한 갈증입니다. 애를 쓰면 쓸수록 깊어지는 우리 안의 갈증을 엉뚱한 곳에서 어설프게 풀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의 목마름을 풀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주민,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은혜의 목마름을 사모하는 저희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생수의 기쁨으로 적셔주시옵소서. 인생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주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를 초청하시고 목마른 인생들을 향하여 너희는 와서 내게 먹고 마시라. 목마른 인생들에 대한 초청을 오늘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며 인생의 갈증과 목마름, 은혜의 갈급함과 사모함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저희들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저희들은 여전히 세상에서 헛된 것들을 마시려 하고 있고 그것으로 내 영혼을 채우려고 하고 있고 그것으로 내 마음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영혼의 갈증을 어설픈 것들로 해소하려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깊은 목마름을 주님 앞에 솔직히 내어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부귀영화 금과 은을 쫓으며 그것이 저희들을 만족하게 할 것이다라고 착각했던 영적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저희들을 영과 육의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의 목마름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생수를 받아 마셨던 것처럼 저희들도 저희들의 인생의 목마름을 정직하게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물을 사모하며 주의 은혜를 갈급하며 은혜에 대한 목마름을 사모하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영혼이 진정으로 무엇을 갈망하는지를 영적 내면의 깊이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저희들이 바쁘고 분주한 삶 가운데서 내면의 목마름, 마음의 갈증을 느낄 겨를도 없이 그렇게 분주하고 바쁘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바쁜 상황일수록 주님의 임재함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지 않고 은혜를 사모하는 것은 뒤편이고 언제나 세상이 자리에 쫓겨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주님의 은혜는 점점 목말라가고 있고 주님의 은혜를 갈급해하지 않을수록 영적으로 말라 영적으로 시들고 영적으로 죽어져가는 영혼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심령 깊이 갈 주님을 갈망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세상 것들로 채울 수 없는 영혼의 목마름에 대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쁘기 때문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분주하기 때문에 말씀을 더 깊이 창념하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을 가눌 길 없기에 주님의 말씀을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인생들이 되도록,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심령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우물가에서 헛된 것을 기웃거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웅덩, 웅덩이와 같이 마시지 못할 흙탕물에서 기웃거리는 인생들 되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갈증을 엉뚱한 곳에서 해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때때로 저희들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어하는 헛된 욕구, 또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은 헛된 갈망으로 인하여 세상 것을 쫓아가면 쫓아갈수록 세상 것들로 인하여서 잠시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마르게 퍼마시고 있는 헛된 일들, 갈수록 세상 일은 바빠지고 갈수록 세상의 모임은 분주하고 갈수록 세상의 사람들은 관리해야 될 사람들은 더 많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주님 앞에 직면하지 못하고 정작 말씀 앞에 직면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며 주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영적 기쁨을 주시고 생수의 근원이 되신 주님을 의지하려는 신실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저희들을 만족시킬 수 없으며 결국 다시 목마르게 된다는 사실을 고백하오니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의 진정한 생명의 샘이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주님의 임재를 더 깊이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같이 빠른 세상 속에서 분주하게 살다 보면 주님을 찾는 갈망이 점점 희미해질 때 많습니다. 주님, 저희 안에 주님을 향한 거룩한 갈망을 불러일으켜 주시고 거룩한 갈망을 더욱 강하게 불태워 주여 주시어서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을 찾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이 시간 저희 안에 채워주시옵소서. 성령님, 저희 안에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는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아버지 주님으로 인하여 충만한 시간들을 보내게 하여 주시고 나의 육신적인 소욕들을 절제하며 더 영적으로 사모하는 은혜의 신앙의 절기를 맞이하는 저희들 되도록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의 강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미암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수 있도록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잃지 않도록 주님을 붙잡고 경건의 시간을 붙잡고 아버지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하셔서 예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말미암 마음 가운데 주님 지켜주셔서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경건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저희들의 영혼을 적셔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고 주시옵소서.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자유하는 형제들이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훈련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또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 마음 가운데 경건함으로 말씀을 지켜주시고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마음 가운데 정말 연약함이 정말 주시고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미암아 주셔서 주님께서 주셔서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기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저희들 안에 오시어서 마음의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이 만족할 수 없고 세상 사람들로 인하여 만족할 수 없는 기쁨을 주님의 생수의 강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넘치는 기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를 사모합니다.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 자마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저희들의 마음 안에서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영혼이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생명력 넘치는 삶으로, 생명력 넘치는 언어로, 생명력 넘치는 그러한 삶의 행위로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으로 하나님 정말 주님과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시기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정말 주님께서 주시고 정말 부흥함으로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사랑으로 인하여 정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세상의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저희들을 짓누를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사람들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저희들만 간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물가의 여인이 물동이를 내던지고 마을로 들어가 전도자가 된 것과 같이 아버지, 세상의 목마른 인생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며 하늘의 기쁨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주변에 여전히 인생의 갈증, 영혼의 갈증을 느끼며 살아가는 인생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진정한 만족을 알지 못하는 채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저희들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생의 생수의 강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저희들의 삶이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구하는 것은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목마른 영혼이 사모해야 할 것이 세상의 만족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주시는 생명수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각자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주님을 향한 목마름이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고 그 목마름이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세계 기도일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 세계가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모두가 구원받아야 될 백성임을 고백하며 세계 기독교 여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은 시간 안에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아버지, 지구 이편에서도 지구 저편에서도 같은 시간 같은 날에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해지는 곳부터 해뜨는 곳까지 아버지 하며 모두 주의 이름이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한 은혜의 한날이 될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